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광교고등학교 십삼 번 문제입니다. 다음은 탄소에 대한 설명이다. 자, 탄소를 물어봤네요. 자, 첫 번째, 원자과 전자를 네 개 가지고 있다. 그치? 어, 당연히 맞는 말이겠지만, 그죠? 이 주기 십사 족이죠. 그죠? 십사 족 탄소는 될까? 그러면 원자과 전자가 네 개인 거 맞지? 그죠? 어, 그 설명을 하고 있고, 그 다음, 그래서, 그래서 결론은 다양한 결합을 할 수 있죠. 그치? 즉, 사슬 모양, 가지 모양, 고리 모양 가능하고요. 이중결합, 삼중결합 가능하지. 무슨 말이냐면, 살짝 그리면요. 탄소가 됐어? 어, 결합선이 네 개가 있는 거지, 네 개. 그치? 원자과 전자가 네 개니까. 그래서 이 네 개의 결합선으로 결합할 수 있으니까 다양한 모양과 다양한 결합들이 나온다는 얘기야. 그래서 무한히 많이 연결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탄소가 인체 구성 물질 중에서 메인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인체 우리 복잡한 구조를 잘 만들 수 있는 거지. 안정적으로. 됐죠? 그렇게 확인하면 되고요. 자, 문제에서 틀린 것 고르네. 틀린 것, 결합 방식 틀린 거. 자, 볼게요. 자, 일 번부터 봅시다. 자, 지금 단일 결합들이 쭉 보이고요. 결합선이 네 개다. 별 문제 없죠? 굳이 말하면 여기 이제 가지 모양인 거지. 가지 모양. 될까? 문제 없네요. 이 번. 단일 결합으로 쭉 돼 있죠. 그죠? 옆으로 뭐 튀어나오고 이런 게 없네? 이런 거 이제 사슬 모양. 그죠? 됐죠? 자, 삼 번에 삼 번도 역시 이 번이랑 비슷하다. 그죠? 사슬 모양이다. 자, 근데 가운데 삼중결합이 보이네? 됐죠? 볼까요? 그럼 여기 삼중결합이 보인다? 그러면 결합선을 볼까? 그럼 얘 같은 결합선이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가 돼버리네? 얘도 결합선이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 돼버리죠. 어, 이러면 안 되는 거죠. 그죠? 결합선 최대 몇 개라고? 네 개, 네 개, 네 개. 그죠? 이거 안 되는 거죠. 그죠? 됐죠? 삼 번은 존재할 수 없는 결합입니다. 됐죠? 자, 사 번 볼까? 사 번은요. 가운데 이중결합이 보이고요. 자, 삼 번처럼 결합선 확인할까? 자, 두 개, 세 개, 네 개. 그 문제 없지. 여기도 두 개, 세 개, 네 개. 문제 없죠. 그죠? 됐죠? 어, 문제 없는 거야. 그죠? 됐죠? 계속 볼게요. 자, 오 번 볼까? 오 번은 다 단일 결합으로 돼 있네? 딱 막혀있죠. 그죠? 이런 거 뭐라 그래? 어, 고리형이죠. 고리형. 그죠? 됐죠? 뭐, 이런 것도 이제 뭐, 입체, 뭐, 사슬 비슷한, 뭐, 가지 비슷한 스타일이고 이중결합인 거고, 이런 거 이제 사슬 스타일인데 삼중결합인데 이건 존재할 수 없는 거죠. 틀린 거지. 그지? 될까? 자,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광교고등학교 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틀린 겁니다.